안녕하세요. 데이업에서 항공산업을 담당하고 있는 담당 멘토 김기동입니다. 자, 오늘은 긍정적인 전망으로 인해서 반등을 하고 있는 제주항공에 대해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구체적으로 어떠한 전망 때문인지 그리고 어떠한 리스크가 축소됐는지 이러한 내용들 제가 여러분들에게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딱 5분만 집중한다고 생각하시고 지켜봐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일단 리스크가 좀 축소되면서 좀 급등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여기에 대한 이유 그리고 현황 좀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여기에 대한 이유 같은 경우를 좀 보시면 일단 제주항공 차트 간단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 보면 제가 아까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린 이런 뭐 원유 가격 상승이라던가 아니면 달러 환율 증가로 인해서 리스크적인 측면이 부각되면서 주가가 하락 추세를 이어갔습니다. 그러던 와중에 이제 금일은 그러한 리스크가 좀 축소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반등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따라서 이 부분이 어떠한 리스크인지 그리고 현재 현황이 어떤지를 좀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두 번째로 이제 동남아 일본이 제주항공의 좀 주력 노선이죠. 따라서 이런 노선의 수송기 현황 살펴보도록 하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제가 직접 좀 찾아봤습니다. 그래서 이런 통계로 좀 24년 올해 1분기 실적에 대한 기대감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저번 영상에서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유가 같은 경우에는 제주항공한테 굉장히 큰 영향을 줄 수 있고, 일단 매출 원가의 30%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유가가 올라간다고 한다면 아무리 유료 할증료로 여기에 대한 리스크를 좀 분산한다고 하더라도 실질적인 이익이 감소된다고 좀 설명을 드렸는데, 이러한 면에서 오늘 긍정적인 내용들이 나와서 제주항공 같은 경우에도 좀 주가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구체적으로 좀 보면은요, 두 가지 이유가 있다고 설명드릴 수 있겠는데요. 일단 첫 번째는 이 중동 전쟁에 대한 내용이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고, 두 번째는 이제 미국 원유의 증가입니다. 이런 내용 때문에 이제 3% 좀 하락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보시면 이제 브렌트유, WTI유 둘 다 이렇게 좀 감소한 모습을 보여줬죠. 이러한 모습 때문에 이제 제주항공 같은 경우에도 주가가 큰 폭으로 상승을 해서 여기에 대한 이유 좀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희가 좀 지켜봐야 되는 부분은요, 이 중동이었는데요. 원래 이란과 이런 이스라엘의 전쟁이 중동 전쟁으로 확대되는 것이 아니냐라는 우려가 좀 많이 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유가적인 측면에서 좀 급등을 많이 보였는데, 현재 좀 긍정적인 모습이 있습니다. 어떤 부분이냐면 바로 현재로서는 추가적인 확전의 기미가 좀 보이고 있지 않다는 게 좀 하나의 장점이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고요. 또 이스라엘이 이제 좀 고통스러운 방식으로 보복을 하겠다고 밝히긴 했지만 여기에 대한 구체적인 실행 방안이 나오지 않는다는 것, 이 두 가지가 현재 이 제주항공의 좀 큰 수혜라고 볼 수 있겠고, 두 번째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바로 미국의 원유 재고의 증가입니다. 미국 같은 경우에는 현재 원유를 굉장히 많이 생산을 하고 있죠. 이러한 모습에서 이 원유 재고가 좀 많이 증가를 했습니다. 구체적으로 지난주 미국 원유 재고 같은 경우에는요, 270만 배럴 증가를 한 4억 6천만 배럴로 이 월가 예상치였던 140만 배럴 증가보다 훨씬 웃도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이제 공급적인 측면 그리고 수요적인 측면에서 조금 그래도 안정적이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이렇게 유가가 좀 하락을 했고, 거기에 따라서 제주항공이 좀 큰 영향을 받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현재 좀 리스크적인 측면이 좀 축소가 되었고, 이러한 부분들 제가 계속해서 좀 지켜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여기에 대한 변동사항들은 제가 또 여러분들에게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지켜봐 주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리스크적인 측면 축소가 됐습니다. 그러면 앞으로 저희가 봐야 되는 부분 어떤 부분일까요? 바로 이 제주항공의 과거 좀 사례를 보면 아실 것 같은데, 이 과거 차트를 보면은 실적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여행 수요에 대한 기대감 증가로 인해서 주가 큰 폭으로 상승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따라서 앞으로 봐야 되는 부분은 여행 수요가 계속해서 증가를 하는지, 그리고 실적적인 측면에서 계속 좀 좋은 실적을 낼 수 있을지라고 할 수 있겠는데, 이러한 면에서 저희가 중요하게 봐야 되는 부분이 바로 일본과 동남아겠죠. 좀 구체적인 내용을 설명해 드리면요, 올해 1분기에 일본과 동남아의 여행 수요가 급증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제주항공의 매출이 사상 최대치를 좀 기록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럼 이 실적 왜 증가를 할까요? 여기서 좀 내용을 보시면 일본 동남아 수송객 증가할 현황을 좀 보시면 한눈에 파악하기 쉬우실 것 같은데요. 이 1분기 기간 동안 일본 노선 수송 실적 같은 경우에도 이 50.2% 지난해보다 증가한 모습 보여줬고, 이 동남아 바로 이제 베트남이나 필리핀, 말레이시아, 태국 등도 이렇게 큰 폭으로 증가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에 따라서 이제 제주항공 같은 경우에도 이 실적이 좀 큰 폭으로 증가한 것을 기대해 볼 수 있겠고, 여기에 대한 수요도 좀 탄탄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수요가 탄탄한 이유 좀 설명을 드리고자 한다면요, 일단 엔저 현상이겠죠. 엔화 같은 경우 좀 계속 하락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이 엔저로 이제 저렴한 물가가 좀 장점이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두 번째는 이제 일본과 동남아시아 여행지가 대부분 6시간 내로 가는 곳이 많기 때문에 장거리에 부담을 느끼고 있는 여행객들이 이렇게 일본과 동남아로 가면서 여기에 대한 수송객이 증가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전망에 힘입어서 제주항공도 좀 좋은 실적을 낼 것으로 기대해 볼 수 있겠는데요. 이런 동남아, 일본뿐만 아니라 전체적인 걸 한번 좀 지켜보겠습니다. 여기에 대한 내용들 제가 좀 항공 통계 포털에서 직접 좀 찾아왔으니까요. 같이 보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좀 비교를 했습니다. 23년 1월, 3월, 이 1월에서 3월의 제주항공 현황과 24년 1월에서 3월의 제주항공 현황을 좀 비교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 전체적으로 보시면 공급석, 그리고 이제 운항편과 여객, 화물이 큰 폭으로 증가한 모습을 보여줬죠. 그럼 저희가 여기에 대한 측면만 본다고 하더라도 이제 제주항공 같은 경우에는 작년 1분기부터 매우 큰 폭으로 실적이 증가할 것이라는 걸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구체적으로 좀 전망 가이드를 좀 찾아보니까요. 제주항공이 올해 1분기 매출액 추정치가 4,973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17.9%, 8%입니다. 죄송합니다. 8%의 큰 폭으로 증가할 것으로 좀 전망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러면 좀 리스크적인 측면이 있는데 어떤 측면이냐면 제가 유가가 좀 리스크라고 했죠. 그런 부분에서 이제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는 좀 감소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부분이 이 다른 항공사들보다 훨씬 더 높은 영업이익을 좀 보여준다는 것인데요. 일단 제주항공의 전망치를 보면 영업이익이 한 1.3% 감소할 것으로 보고 있는데, 뭐 진에어나 티항공을 보면은 각각 뭐 6.8% 그리고 이제 티항공 14.4% 정도 좀 감소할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영업이익 감소폭이 가장 적으면서 이 LCC 1위의 이런 위상을 좀 유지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실적은 하지만 좀 추정치이기 때문에 저희가 어떻게 실적이 나올지 함께 지켜보는 것이 중요할 것 같고요. 여기에 대한 변동사항이라던가 변동적인 내용이 있다고 한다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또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리스크가 축소가 되고 이 긍정적인 실적을 기대할 수 있는 모습들이 보이다 보니까 제주항공 같은 경우에도 이제 조금 반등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금일 같은 경우에 이렇게 4.47% 정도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죠. 그래서 이 부근대에서 좀 대응 전략이 중요할 것 같은데요. 일단 단기적으로 앞서 저항을 받았던 61선을 돌파할 수 있을지 함께 지켜보시고요. 그 뒤로는 이제 전에 이 저항 지지를 받았던 구간대 바로 12,000원대를 돌파할 수 있을지 여부가 좀 중요할 것 같은데, 이 부근대가 중요한 이유가 여기에 대한 매물대도 있다고 설명드릴 수 있겠지만 바로 장기 이평선 241선과 겹쳐져 있기 때문에 저항을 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을 좀 돌파해주게 된다고 한다면 저희 추가적인 상승 추세 전환도 기대를 해볼 수 있겠고요. 하지만 항상 리스크적인 측면은 존재를 하기 때문에 뭐 유가라던가 아니면 환율적인 측면에서 리스크적인 측면이 좀 부각되면서 하락하게 된다고 한다면 단기적으로 앞서서 좀 지지를 받았던 구간대에서 진입할 수 있을지 여부를 지켜보시고, 이 부분대를 이탈하게 된다고 한다면 저희가 이 부분까지 좀 열려 있다는 부분도 조금은 염두에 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번 영상에서는 이 제주항공의 리스크적인 측면 축소, 그리고 이제 향후 긍정적인 실적 기대에 대한 전망들을 함께 짚어보면서 진행을 했고요. 해당 영상은 개인적인 의견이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투자자분들의 주관적인 생각과 해당 내용을 토대로 현명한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영상 잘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